안녕하세요. 오늘 시네마 브런치 또 여러분들 찾아뵙고 있습니다. 저희 사실 점심 먹기 전인데 오늘은 어, 정말 영화를 보면서도 군침이 꼴딱꼴딱 넘어갔던 영화, 기독교 영화의 정수라고 불리는 바베트의 만찬을 시네마 브런치 파트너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네.
특별히 이 바베트의 만찬은요, 지금 열리고 있는 제십팔 회 국제사랑영화제에서도 이 주간 상영이 되고 있고요. 맞죠, 목사님?
서울국제사랑영화제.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꼭 서울을 빼먹어요.
<laughs> 우리 부집행위원장님.
서울 국제사랑 부집행위원장 자격이 없네요.
<laughs>
<laughs> 네, 저희 사랑영화제 잠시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올해 벌써 열여덟 번째 맞이한 영화제고, 올해는 특별히 온라인으로 저희가 영화들을 코로나십구 함께하는 시대 속에서 저희가 어떻게 영화제를 잘 치를 수 있을까를 준비하면서 했고요. 특별히 바베트의 만찬이 그중에 이제 클래식한 기독교 고전으로 함께 좀 보시면 좋겠다 해서 저희 시네마 브런치랑 또 이렇게 함께 콜라보로 이번에 저희 영화제에서 이렇게 시네토크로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게 됐습니다.
네, 시네마 브런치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 온라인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서울국제사랑영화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줄거리 소개해 주시죠, 우리 추상미 감독께서.
뭐 그 덴마크의 작은 마을이죠. 근데 저는 이게 목사님도 아까 동의하셨지만 뭐 가상의 어떤 마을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요즘은 좀 팩트로 몇 년도에 뭐 어디 지명이 좀 구체적으로 나오잖아요.
음, 음, 음.
그래야지 왜 관객들이 볼 때 더 이걸 사실적으로 이렇게 와닿을 수 있는데 없어. 전혀. 그냥 덴마크만.
그냥 인어공주의 나라 이렇게 생각하면 돼.
<laughs> 어느 나라도 너무 아름다운 마을.
<laughs> 뭐 이렇게 힘들게.
오! 거기 집들 너무 이쁘잖아요.
<laughs>
근데 그곳에 이제 아버지 목사님의 뒤를 이어서 신앙과 봉사를 하면서 살아가는 아름다운, 할머니가 돼도 아름다운 두 자매 마티나와 폴리, 필리파가 살고 있습니다.
네네.
젊은 날에 아주 어, 불꽃 같은 사랑을 아주 잠시 했다고 봐야 되나요? 어떤 그 썸을 탄 거죠. 그런 일은 있었지만 이 추억이 모두 마음속에만 간직한 채 세월이 흐르는데 어느 날 필리파의 어, 연인이었던, 썸의 대상이었던 그 파판, 오페라 가수 파판의 편지를 품에 안은 바베트라는 여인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바베트가 새로운 가족이 되는데 바베트에게 어느 날 엄청난 복권이 <laughs> 당첨되는 기회가 일만 프랑?
음, 맞아요.
얼마죠?
만프랑.
일만 프랑, 만
예,
네, 맞습니다.
프랑.
만프랑으로 돼 있어요.
예, 목사님 찾아보셨는데 얼마라고요?
뭐 오륙억 얘기도 있고 이, 지금 현재 돈으로 한 천만 원 얘기하는데, 네, 너무 차이가 커서 정확히 지금 이거 잘 모르겠습니다.
예. 천만 원과 오륙억은 너무 큰 차이. <laughs> 어.
인터넷 자료를 신뢰하면 안 됩니다.
네.
근데 뭐
<laughs>
네네네.
식사 열두 명분 브이아이피 식사 천만 원 정도가 더 맞을 것 같긴.
하지만 최소한 일 등 복권이니까
일 등 복권.
그리고 그게 얼마가 됐든 그 화폐 가치로 환산하면 안 될 것 같고, 이게 천팔백 년대 후반이거든요.
일억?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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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그때 기준으로 하면 아마 지금보다 뭐 백 배 이상 아마 더 많은.
복권 당첨된 걸 보면서 아, 바베트가 이제 떠나겠구나라고 생각할 정도면 인생이 역전될 만한
음. 인생이 역전될 만한?
음.
그럼 저희 당시로 일억이라고 치죠.
그런 액수.
지금은 한 십억 같이.
네네.
그렇게 <laughs> 정리하겠습니다. 그 복권이 당첨이 되고 그녀는 그 돈을 이 소박한 마을 사람들에게 최고의 만찬을 음. 헌신하는데 어, 거룩한 낭비를 하는 그런 어, 내용이고요. 원작 소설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제가 가져왔습니다.
관련돼서. 네.
이 책인데요.
오!
와.
너무 이쁘죠?
아,
네네.
예, 이거 한번 보시면, 네.
네.
이게 이자크 디네센이라는 작가인데요.
아, 이게 이렇게 있구나.
네네.
네.
예, 그 이 원작을 아마 감독님 두 분이 아시는 분이에요. 이 원작의 대상이
음. 음.
어, 그래요?
누구냐면 Out of Africa의 예,
네.
네네, 맞아요.
메릴 스트립이 했던 그 작가가 이 사람이에요.
예, 그렇죠. 그 연기했던 그 작가죠. 그 인물.
자기 회고록에 Out of
맞아요.
아, 진짜요?
Africa가. 예, 본명은 카렌 블린색이라는 여자 작가인데, 예, Out of Africa의 자기 자서전이었고, 이제 이 작품은 노년에 나왔죠.
네.
노벨 문학상을 두 번이나 어, 후보로 올랐던. 그래서 글이 영화도 굉장히 좋지만 사실 예, 너무 좋아요.
헉, 꼭 읽어봐야 돼. 읽어보고 싶다. 어머.
이 그림도 좋고 글이 정말 정갈하게 잘 써 있고 영화하고 이 결이 맞아서 그림도 너무 어, 기독교.
이분, 이분이 기독교인인가요? 그럼 크리스천.
왜냐면 그 필명으로 쓴 이자크가 이삭이에요.
어. 음. 음,
그렇죠.
예, 그런 그림들도 아주 좋고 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이거 제가 출판사랑 아무 상관없는데 어니스트 헤밍웨이가 노벨상을 탔을 당시에 이 상은 덴마크 작가 이자크 디네센이 받았어야 했다
네.
아,
할 정도로 예,
어.
음.
와, 어우.
글이 아주 좋은.
헤밍웨이 너무 쿨하다. 어, 최고의 쿨한 소감인데.
<laughs> 네, 그런 그런 작품을 만들었던, 그러니까 Out of Africa의 여주인공, 실제 자기 자서전이었으니까
네. 음.
그렇죠.
회고록이었으니까
아, 네.
네네.
그 작가가 썼던 이게 좀 자기 인생에 이 여기 많이 영화에 바베트의 만찬이라는 원작에 투영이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저는 보니까.
음, 네네.
네네네.
어, 그럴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보면은 여기 그 굉장히 독실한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청교도 스타일의 그런 신자들이 나오는데 좀 독특해요.
네.
지금 생각하는 어떤 교회하고도 조금 뭔가 다른 것 같고 이런 배경.
다, 다르지만 굉장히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유럽의 종교개혁 후예죠.
음.
그렇죠.
이 여주인공들의 이름, 할머니 두 분의 이름 마티나하고 아, 필리파도 이게 마틴 루터의 마틴이고,
필리파.
예.
음.
예, 필리프 멜랑히톤의 이, 이 이름이에요, 사실은. 그, 그 이름을 따서 만들었으니까 뺄래야 뗄 수 없고, 영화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절제되어 있고 검소하고 이게 전형적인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청교도적인
음.
네네.
영성이죠. 그래서 계속 그 찬송가와 성경 구절에 새 예루살렘을 우리는 바라본다, 바라본다는 게 진짜 그 새 예루살렘을 위해서 마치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음.
새 예루살렘은 총천연 올 칼라고 이 땅의 삶은 마치 흑백, 검소하게 보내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음.
음.
네네네.
여기고 있는 그 신앙의 전통이 이 영화의 굉장한
이 마을 하나가 일종의 신앙 공동체예요.
음.
그래서 물론 예배를 보러 예배당에도 가지만 이 교회만 가서 예배 보고 내가 또 나오면은 나의 어떤 사적 생활은 다른 거고가 아니고 그냥 삶 자체가 거의, 거의 모든 시간을 다 주님과 함께하는 어떤 그런 식의 어떤 이 가족 어떤 그 동네 공동체가 좀 그런 분위기 속에서
음. 음. 신앙. 구나.
네.
영화가 아, 시작이 되죠.
네. 근데 저는 굉장히 그 어떤 면에서는 좋았던 게 이 신앙 공동체를 어, 비추는 그 감독의 어떤 그, 음, 의도나 뭐 이런 것들이 이 금욕주의적인 신앙 공동체를 판단하고 비판하는 시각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따뜻한 시선으로 보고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이런 걸 모두 다 좀 보여줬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음, 음,
여기서 또 바베트가 이제 이 필리파와 마티나를 찾아와서 새로운 가족이 되는데 바베트가 오게 된 배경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궁금했어요.
음.
어, 이게 이 시대가 어느 시대지? 뭐 분명히 일, 이 차 대전도 아니고 그 훨씬 이전인데 그 남편과 아이가 죽어서 뭐 쫓겨 추방당해 온 것처럼 그 배경에 대해서 좀.
네네네. 이게 <laughs> 보니까 많은 분들이 심지어 영화평론가들도
음.
음.
프랑스 혁명 직후로 오해를 하고 있더라고요.
음.
아니고요. 프랑스 혁명은 천칠백 년대 후반에
그럼 헷갈려.
음.
어, 헉, 훨씬 이전이네요.
벌어졌던 역사적인 이벤트고 이것은 이제 천팔백칠십 년대 초반이 배경이에요.
네. 팔백. 음.
그러니까 세월이 뭐 거의 팔, 구십 년 정도 세월이 흐른 다음인데 이게 이제 프랑스 혁명 이후에도 굉장히 프랑스가 그 역사적으로 그 많은 진통을 겪으면서 또 이때는 그 나폴레옹 삼 세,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나폴레옹의 이제 손자죠.
갭이.
그렇죠? 어, 그때 프로이센이라고 지금의 독일이에요. 그러니까 독일이 일종의 유럽의 신흥 어떤 강국으로 이제 떠오르는데 전쟁을 했죠.
네. 음.
근데 프랑스가 비참하게 패했는데 그러니까 프랑스 사람들 자존심이 이제 상했던 거예요.
음.
음.
그런데 이게 항상 어려워지면 매국노들이 이제 득세하잖아요.
음.
우리 일제 강, 저 강점기 전에 구한말처럼 우리 저 이완용과 을사오적 때처럼.
음.
그래가지고 여기도 이제 소위 말하면 지배 세력들이 독일과 이제 그 평화조약을 맺는, 맺으면서 공화정으로 갔다 이걸 왕정으로 다시 복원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니까 파리 사람들이 뭉쳐서 시민들이 주로 노동자 계급이 그래서 약 두 달 동안 시민 정부를 만들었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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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이 원래 정부 군과 싸워서, 근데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이, 이걸 파리 코뮌이라고 부르는데
음.
네, 네.
그때 당시에 그들이 주장했던 것이 여자의 참정권, 그러니까 여성도 투표를 해야 돼.
음. 음.
이건 그때 당시로서 거의 상상, 지금이야 말 당연한 거지만
음.
음.
그때는 정말 대단했었던 거고, 그 다음에 종교와 정치를 분리해야
음.
음.
된다.
음. 음.
지금 아프가니스탄에서 벌어지고 있는 탈레반의 문제가 뭐가 문제죠? 그걸 분리하지 못하니까 지금 이렇게 문제가 발생하고 사람들이 고통받고 그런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와중에 사실 바베트의 남편과 아이가 파리 코뮌에서 어떤 일이 정확히 벌어지는지 모르지만 그 어떤 그 전, 그 전투 과정에서 이제 희생당했겠죠.
음.
아니면은 나중에 그 재판에 회부돼서 죽었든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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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혼자가 된 그녀가 아, 아까 말씀드린 그 오페라 가수, 과거에 필리파와 잠시 연애를 했던 그걸 기억했다가 이제 이, 아, 그녀를 바베트를 그, 그 필리파와 마티나에게 보내는 거죠.
맞아, 맞아. 음. 음. 네, 네. 아니, 지금 설명을 들으니까 그 당시에 여성으로서 최고의 예술가, 요리 예술가였던 바베트의 배경이 될 수 있겠네요.
음.
파리
그렇죠, 그렇죠.
음.
코뮌의 어쨌든 그 가족이 공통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겠죠, 바베트도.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남편하고 살았을 테고, 어, 좀 해석이 되는 것 같네요.
그렇죠, 그렇죠.